안녕하세요. 네스카페 크레마 모델 박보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크레마 공식 레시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를 따라해보세요.
먼저 크레마 아메리카노 미니 스틱 두 개를 넣고, 와, 입자가 엄청 곱네요. 그 다음에는 뜨거운 물 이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. 이게 바로 완벽한 크레마 거품층. 마시기 전에 딱 한 번만 저어주세요.
여기 크레마 보이시죠? 살아있는 크레마 거품층이 꼭 보여야 해요.
여러분도 부드러운 크레마 한 층의 차이를 느껴보세요.